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하나님 은혜와 사랑 가운데 기쁨으로 <clears throat> 건강하게 행복하게 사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같이 하심으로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함께 드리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73장을 함께 같이 드리십니다. 373장 찬송입니다. 찬송 드리시고 통성으로 은혜 받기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고요한 바다로 저 천국 향할 때 주 내게 순풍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큰 물결이 일어나 나 쉬지 못하나 이 풍랑으로 인하여 더 빨리 갑니다. 내 걱정 근심을 쉬없게 하시고 내 주여 어두운 영혼을 곧 밝게 하소서. 이 세상 고락한 주 뜻을 본받고 내 몸이 의지 없을 때 큰 믿음 주소서. 아멘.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아버지 사랑과 인도하시고 도우시는 은총을 언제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일깨워 주시고 주님 앞에 기도하고 찬송하고 예배하며 한 날의 삶 거룩하고 복된 날 아름답게 출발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은혜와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함께 하시고 도우시며 깨어있게 하시고 바로 살게 하시는 아버지 성령님의 은혜와 함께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한 날의 모든 삶 가운데서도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이 한 마음으로 주께 찾아오게 하시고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예배하며 이 새벽 시간부터 오전 오후 예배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시고 도우셔서 넉넉한 은혜 속에 한 주간의 힘을 얻는 복된 시간이 되도록 도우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 곁에 계셔 힘이 되시고 눈동자같이 지켜 보호하시사 아름답고 귀하고 복된 한 날의 삶이 되도록 도우시옵소서. 함께하는 모든 시간에 주님 도우시고 역사해 주셔서 넉넉한 은혜로 아버지 복된 한 주간 살아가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함께 하시고 성령께서 임재하여 은혜로 함께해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믿음의 고백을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25장 18절로 30절 마지막 절 말씀까지입니다. 열왕기하 25장 18절로 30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시위대장이 대제사장 스라야와 부제사장 스바냐와 성전 문지기 세 사람을 사로잡고
또 성중에서 사람을 사로잡았으니 곧 군사를 거느린 내시 한 사람과 또 성중에서 만난 바 왕의 시종 다섯 사람과 백성을 징집하는 장관의 서기관 한 사람과 성중에서 만난 정 650.
시위대장 느부사라단이 그들을 사로잡아 가지고 립나 바벨론 왕에게 나아가매
바벨론 왕이 하맛 땅 립나에서 다 쳐 죽였더라. 이와 같이 유다가 사로잡혀 본토에서 떠났더라.
유다 땅에 머물러 있는 백성은 곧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남긴 자라 왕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달리야가 관할하게 하였더라.
모든 군대 지휘관과 그를 따르는 자가 바벨론 왕이 그달리야를 지도자로 삼았다 함을 듣고 이에 느다니야의 아들 이스마엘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느도바 사람 단후멧의 아들 스라야의 마아가 사람의 아들 야아사니야와 그를 따르는 사람이 모두 미스바로 가서 그달리야에게 나아가매
그달리야가 그들과 그를 따르는 군사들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너희는 갈대아인을 섬기기를 두려워하지 말고 이 땅에 살며 바벨론 왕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가 평안하리라 하니라.
7월에 왕족 엘리사마의 손자 느다니야의 아들 이스마엘이 부하 10명을 거느리고 와서 그달리야를 쳐서 죽이고 또 그와 함께 미스바에 있는 유다 사람과 갈대아 사람을 죽인지라.
노소를 막론하고 백성과 군대 장관들이 다 일어나서 애굽으로 갔으니 이는 갈대아 사람을 두려워함이었더라.
유다의 왕 여호야긴이 사로잡혀 간 지 37년 곧 바벨론의 왕 에윌므로닥이 즉위한 원년 12월 그달 27일에 유다의 왕 여호야긴을 옥에서 내놓아 그 머리를 밀게 하고
그에게 좋게 말하고 그의 지위를 바벨론에게 그와 함께 있는 모든 왕의 지위보다 높이고,
그 제수의 의복을 벗게 하고 그의 일평생에 항상 왕의 앞에서 양식을 먹게 하였고.
다 같이 읽으십니다. 그가 쓸 것은 날마다 왕에게서 받는 양이 있어서 종신토록 끊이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이제 예루살렘 남유다가 망하고 난 다음에 어떻게 그 예루살렘 성과 유다가 되어 가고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열왕기하 25장은 끝나면서 결국은 이 이스라엘이 앗수르와 바벨론에게 망하게 되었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전해주면서 아주 큰 교훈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바벨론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멸망하고 남유다가 망하게 되고 성전이 무너지고 성전의 여러 기물들이 갈대아 군대아에 의해서 바벨론으로 옮겨지는 이 참 어처구니 없고 암담한 이 사실은 이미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되었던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시위대장, 바벨론의 시위대장인 느부사라단이 마지막 이제 남아있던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을 모두 다 끌고 가고 결국은 죽이는 그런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이들은 바벨론에 대항하기 위해서 반란을 주도했던 지도자들이었고, 이들은 결국은 느부사라단에 끌려가서 림나에서 모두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21절에 이와 같이 유다가 사로잡혀 본토에서 떠났더라 하는 이 말은 유다를 이끌을 수 있는 지도자들은 모두 잡혀가고 죽게 되었다. 결국은 이스라엘을 이끌 수 있는 지도자들이 모두 죽게 되니까 망해도 이렇게 망할 수 없을 정도로 망하는 그런 상황을 말하는 것이지요. 멸망 그 자체가 유다에게 일어났던 것이죠. 잘 아시는 대로 이렇게 남왕국 유다까지 망하기 전 약 820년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여호수아에 의해서 약속의 땅 가나안에 정복하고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던 이스라엘이 820년 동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고 하나님을 저버리고 이방의 신들을 섬긴 결과 북왕국 이스라엘을 먼저로 남왕국 유다까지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여자와 아이를 포함해서 약 18,000여 명이나 사로잡혀가고 나머지 남은 지도자들, 이스라엘 이끌 만한 사람들 70명까지도 다 함께 죽는 그런 비참한 마지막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이방의 우상을 숭배하고 이방인들과 동일한 삶을 따라갔던 이스라엘은 하나님 진노의 도구였던 이방 나라들을 통해서 멸망당하고 모든 백성들이 흩어져 유리하는 백성이 되는 참 비참한 지경에 이르고 맙니다. 유다 땅을 정복한 느부갓네살 왕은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달리야를 유다 총독으로 허수아비 총독을 세워놓습니다. 그달리야는 예레미야 선지자가 말한 그대로 바벨론을 섬기는 일만이 살아남는 길이라고 하는 얘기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하고 바벨론을 추종하는 길을 가게 됩니다. 이 그달리야의 말은 이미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선포되었던 말씀이지요. 예레미야 27장 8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 목으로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매지 아니하는 백성과 나라는 내가 그들이 멸망하기까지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그 민족을 멸하리라. 바벨론을 섬기라고 하는 이 그달리야의 외침은 결국 바벨론의 신임을 받게 했고 나라를 다스릴 수 있는 상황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그달리야가 예레미야의 이야기를 순종하고 또 바벨론을 잘 섬기게 했던 것은 하나님께서 마지막 남은 자, 정말 형편없는 사람들이 남았지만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을 보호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었는데, 그달리야가 미스바를 수도로 정하고 자신을 찾아온 사람들을 다 신복으로 삼고 그리고 이제 나머지 사람들을 이끌어 가려고 했는데, 자신이 신복으로 삼았던 이스마엘에 의해서 그달리야는 총독으로 세워진 지 불과 2달 만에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유다 역사가인 요세푸스에 의하면 이 왕족 이스마엘은 매우 간교한 사람으로 예루살렘이 멸망하던 당시에 암몬으로 피해 있다가 기회를 틈타 왕위를 차지하려는 속셈으로 돌아와서 그달리야에게 착 붙었다가 2달 만에 반역을 일으킨 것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바벨론을 이렇게 반역한 것 때문에, 바벨론 사람들, 거기 있던 사람들을 죽인 것 때문에 이제 이스마엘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다시 애굽으로 도망을 치게 됩니다. 예레미야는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지만 그때 바벨론이 눈을 시퍼렇게 뜨고 있는데 감히 바벨론에 반역을 하고 거기에 남아있을 사람이 없었겠죠. 다들 애굽으로 도망을 하게 되는, 결국은 이리저리 흩어져서 나머지 남았던 지도자들마저 다 흩어지고 결국은 죽는 이야기가 이 열왕기하의 마무리에 나와 있습니다. 이제 이런 내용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주시는 교훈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것이 820년입니다. 그때 처음에 여호수아에 의해서 가나안 땅을 정복해 나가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820년이 지난 이 상황에는 주변 나라의 눈치를 보면서 하나님 말씀에 대한 생각은 전혀 가지지도 않고 그런 예언자들, 선지자들이 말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한 사람의 지도자도 따르지 않고 그러면서 결국은 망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참 어처구니 없고 안타까운 일은 수많은 선지자들이 있었고 하나님 말씀이 계속 선포되고 예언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왕들이 선택한 길은 우상을 숭배하고 어리석은 길, 여로보암의 길을 간 그 내용을 그대로 따라가고, 물론 두 왕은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고 책망받을 것이 없는 삶을 살아간 왕이 있었지만 그 수많은 왕들 중에 두 사람밖에 없었다고 하는 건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결국은 이렇게 북왕국 먼저 망하고 남왕국 유다도 망하는 상황이 돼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들어가서 820년 동안 결국은 하나님을 저버리다가 망하게 된 이야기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사실이 엄청난 교훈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는데도 많은 신앙인들이 아유, 저 사람들이 그렇게 미련해서 바보스러워서 왜 그렇게 깨닫지 못했을까? 그런데 그 모습이 그들의 모습만이 아니라 우리들의 모습인 것을 우리는 절대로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의 마음과 삶과 생각이 하나님에게서 떠나지 않고 어리석은 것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야 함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맨 마지막 부분에 보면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 왕이 죽은 후에 유다 포로들을 위해서 그 아들 왕이 유다 왕 여호야긴을 감옥에서 풀어주었을 뿐만 아니라 왕의 식탁에 초대하는 융숭한 대접을 하고 잘 살게 해주었다고 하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뭐냐면 결국은 하나님께서 남기신 마지막 소망에 관한 말씀입니다. 다 망한 것 같았지만 결국은 예언된 대로 70년 뒤에 포로로 붙잡혀갔던 그들이 돌아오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을, 그 소망을 마지막에 남겨두고 이렇게 열왕기하를 마무리하게 됩니다. 70년, 820년에 비하면 짧은 기간이라고 할 수 있지만 포로로 붙잡혀가서 70년의 세월을 지냈다고 하는 것은 민족의 민족성이 말살될 정도로 긴 시간입니다. 하지만 그 마지막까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소망을, 희망을 남겨주시는 것을 보면서 언제나 어디서나 끝까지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는 그 희망이, 소망이 끊이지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숨막힌 그런 상황 된다 할지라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씨를, 소망의 씨앗을 뿌려주시는 하나님을 생각하고 끝까지 잘 견디고 이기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 말씀 아멘 아멘 하면서 어리석은 것을 본받지 말고 지혜롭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드리십니다. 사랑과 은혜가 용씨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열왕기 상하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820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선지자의 말을 들으면서도 어리석은 선택을 함으로 망하게 되었다고 하는 분명한 교훈을 우리에게 주면서 마지막 소망의 씨앗을 끝까지 이제 주시는 하나님의 소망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시고 우리의 삶 속에서 어리석은 것, 잘못된 것 선택하지 않고 이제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고 하나님의 길을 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고 소중한 일인지를 깨닫게 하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열왕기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말씀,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가지 아니하고 다윗의 뒤를 따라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신 말씀에 아멘 아멘 한날의 삶을 아름답게 살게 하시고 거룩하고 복된 날, 주님의 날, 은혜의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 함께 드리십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교회 부흥과 발전을 위해서, 공통기도 제목들을 위해서, 또 중보기도할 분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아버지 사랑, 아버지 돌보하시고 함께 하시는 종을 언제나.